이렇게 도망갔습니다. 그랬더니 예수님이 바로 내가 남편처럼 내가 친구처럼 너의 옆에 있었는데 이게 어떻게 된 거냐, 이게 어떻게 된 거냐. 그러면서 이젠 안 되겠다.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고 부활의 영으로 네 속에 들어와서 살아야 되겠다. 주님 그 사랑인 것입니다. 그 사랑을 주님 말씀하시는 것입니다. 이 사랑을 또 지금 말씀하시는 것입니다. 저는 이 부활복음이 얼마나 귀한 것인가. 가는 곳곳마다 내가 100번 100번 얘기를 하면 그 말밖에 없는 것입니다. 바로 십자가 사랑이 얼마나 귀합니까? 십자가의 사랑보다 더 큰 사랑이 뭐라고 제가 전번에 설교한 적이 있습니까? 설교한 적이 있지 않습니까? 십자가 사랑보다 나를 위해 피 흘리신 예수님보다 더 귀한 사랑, 그것이 뭡니까? 저는 얼마 전에도 바로 주님 예수님, 오직 예수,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 감사해요, 감사. 얘야, 십자가의 사랑보다 더 귀한 것을 너에게 알게 하리라. 그게 뭔가? 바로 그것이 내가 이제 십자가에 못 박혀 죽고 부활의 주 그리스도가 너희 속에 들어와 살겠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. 그것이 바로 십자가의 바로 사랑보다 귀한 것입니다. 그분이 왕이신 주님이 내 안에 들어와서 나랑 영원토록 영원토록 바로 임마누엘 하시고 사시겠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. 그것을 아멘으로 받고 내가 살아가면 그 사랑보다 더 귀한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? 그것이 십자가의 사랑보다 귀한 사랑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. 그들이 다 어떻습니까? 바로 십자가 선상에서 다 바로 그들은 도망갔고요. 특별히 바로 베드로는요, 막 저주하고 막 주님 막 세 번씩이나 부인하고 저주하고 그렇게 도망갔습니다.
예수님 나중에 세 번 부었는데 예수님 죽었어.
그런데 그들이요, 사도행전에 보세요. 다 돌아왔어요. 도대체 이 돌아온 이유가 뭐야?
정말 부으니까 집회 간다.
어떻게 왜 돌아왔지? 이게 어떻게 얼마 전까지만 해도 다 흩어지고 도망갔는데 어떻게 된 거지? 베드로는 돌아와가지고 이제 바로 십자가의 선상에 순교를 당하는데, 오, 나는 그냥 십자가에 이렇게 내가 이렇게 죽기를 원치 않아.
저 사람도 집회인가 본다. 그런 게. 저 사람도 예수 부인다 그런 게.
나는 거꾸로 매달아 죽기를 원하.
모르니까 막 도둑이 세번 부인다 예수님 죽었어.
베드로가 거꾸로 매달아 성순교 당한 거 아십니까?
그게 정말로 그랬어.
어떤 일이 일어났길래 일어났습니까? 얼마 전까지만 해도 바로 저주하고 저주하고 부인하고 세 번 부인하고 도망간 그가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까? 그것을 발견하는 것이에요. 그것이 뭡니까? 부활의 주 그리스도, 부활의 주 성령이 그 안에 베드로 속에 들어와 지금 거하시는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나는 부인할 수 없고요, 거짓말할 수 없고, 그분이 살아 역사하시는데 내가 어떻게 거짓말합니까? 바로 그는 거짓말하면 살 수 있어요. 그 바리새인들, 종교 지도자들한테 부활을 부인하면 살 수가 있다니까요.